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현영입니다. 오늘은 노스페이스 화이트라벨 눕시를 활용해서 코디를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노스페이스 화이트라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보자면, 일본에서 운영하는 노스페이스 퍼플 라인처럼 노스페이스 화이트라벨은 한국에서 라이센스를 따와가지고 한국에서 디자인을 독자적으로 진행을 하는 라인인데, 아웃도어 활동을 할 때 입기도 좋지만 도시에서도 입기 좋은 한국 감성인 디자인이 톡 들어간 라인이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사실 뭐 노스페이스 그리고 노스페이스 화이트라벨 좋은 거는 대부분 다 알고 계실 테니까 코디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보시죠. 우선 가장 대중적인 블랙 컬러로 코디를 한번 해볼 건데, 오늘은 패딩이 눕시이니만큼 이너도 이렇게 딱 힘 줘가지고 어, 신경을 써줬다시피 스트릿 코디 베이스로 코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첫 코디로 제가 요즘 자주 입는 카고 팬츠를 입어줬는데, 이게 눕시랑 카고 팬츠가 사기 조합인 게, 제가 지금은 이런 식으로 에어포스를 신어줬지만 이렇게 뉴발란스 스니커즈와 매치를 해줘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편이고, 아니면 이런 매니악한 검흰 푸마 스웨이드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여기서 샤! 요즘 슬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 팀버랜드랑도 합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코디 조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마이웨이로다가 선구리를 딱 마 매치를 해주면은 개성을 살려가지고 포인트를 주기 참 좋은데, 사실 이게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뒤로 선글라스를 써줘가지고 맛만 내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또 굳이 선구리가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어, 저는 빌어먹게 잘 안 어울리긴 하는데 <laughs> 비니로 힙하게 스타일링을 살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여따 선글라스도 써봤는데 이게 촬영할 때는 과하다 싶어서 뺄라 그랬는데 편집할 때 보니까 나쁘지 않아서 잠깐 넣어봤고요. 이런 무적의 카고 팬츠 말고도 이렇게 parachute 팬츠랑도 합이 굉장히 좋은데, 어, 지금 코디에서 포인트는 둥글고 숏하게 이렇게 하단에 스트링이 있거든요. 이런 하단의 스트링을 이용해서 실루엣을 조절을 해줘가지고 약간 켄달 제너 느낌으로다가 숏한 느낌으로 연출을 한번 해줬는데, 당연히 이렇게 풀러서 매치를 해줘도 좋으니까 취향껏 스타일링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런 무난한 블랙 컬러가 좋은 게 이제 스트리트하게 뿐만 아니라 무난하고 캐주얼한 코디도 아주 쉽기 때문에 몇 개 보여드리자면은 호이자! <laughs> 이렇게 와이드한 청바지만 입어줘도 대학생들은 아주 그냥 뽕을 뽑아버릴 수가 있다. <laughs> 그리고 이런 청바지 말고도 일상에서 많이 입는 무난하고 편한 팬츠가 바로 sweatpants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sweatpants랑 매치를 해줘도 어, 대학생들이 입기 참 좋을 것 같다. 어, 구독자 중에 그 체대생 친구들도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뭐 메신저백 메고 다닐 것 같네. 어, 그러니? <laughs> 자, 아무튼 여기서 이렇게 또 후드랑 레이어드를 해주면은 one mile wear로 입기 굉장히 좋은데, 어, 구디에서 이러고 걸어다니면 그게 저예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편한 룩으로도 굉장히 좋다. 근데 이제 또 무난한 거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포인트를 많이 팍팍 넣어줘가지고 흐자!
<laughs> 자, 이번에는 제가 요즘 자주 입는 느낌의 코디인데 이렇게 바지에도 포인트, 모자에도 선구리로 포인트, 그리고 이너도 이런 식으로 스트리트한 느낌 나게 신경 써줘서 입어줬는데 여기서 살짝 덜어내고 싶다면은 지금 사진 나오는 것처럼 모자만 빼줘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이런 쪽에 좀 꽂혀가지고 유튜브 말고 평소에는 요즘 좀 이런 식으로 입긴 하는데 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다음 코디는 좀 순하게 해보자면 와자! <laughs> 자, 이번에는 바지에만 가볍게 포인트를 줘서 무난한데 무심하게 포인트를 툭 줘봤는데 사실 정말 깔끔 무난한 바지랑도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약간 이렇게 깔끔한 chino 팬츠에 매치를 해줘도 이게 로고가 주는 힘이 있어서 그런지 캐주얼한 스트리트 느낌이 팍팍 나주는데 여기서 조금 더 간을 좀 더 쳐주자면은 자, 이런 식으로 후드랑 레이어드를 해준다면은 이게 깔끔한 chino 팬츠를 입어줬음에도 패딩 무드와 맞게 스트리트 맛 나는 코디가 완성이 된답니다. 이렇게 블랙 눕시가 코디 활용도가 정말 무궁무진한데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번 영상 이십 분이 넘어가 버릴 것 같아서 빠르게 빠르게 코디 위주로 보여드리자면 이런 진청 데님과 매치를 해줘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편이고, 이렇게 흑청 데님인데 약간의 포인트가 들어가줘도 어느 정도 느낌이 잘 사는 편이고, 아니면은 이렇게 펑퍼짐한 와이드 팬츠에다가 푸마를 매치해줘가지고 와이투케이 느낌 살짝 섞어가지고 코디를 해줘도 정말 괜찮은 편이고, 이런 식으로 널널한 팬츠에 아까처럼 상의를 숏하게 연출해주면은 다리가 길어 보이게 코디가 가능한데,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비니나 모자를 이용해서 힙스럽게 연출을 해주면은 정말 좋은데 왜 나는 안 어울리죠? 그리고 마지막은 독특하게 이런 식으로 나일론 후드랑 슬리브를 레이어드 해줘가지고 후드 레이어드 스타일링을 해줬는데 이제 소재감으로 재미를 줘서 코디를 해줬다 정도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은 블랙 눕시 코디를 다 보여드렸는데 일단 이 노벨티 눕시 라인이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무거운 아우터 입으시면 막 승모 뭉치고 약간 그런 분들이 있으셨을 텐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착용감이 되게 편하고, 가볍다고 해서 안 따뜻하냐 그건 또 아닌 게 구성 팔십 이십 비율로 지금 촬영하는데 너무 더워요. <laughs> 노스페이스 화이트라벨 라인에는 이렇게 팔에 노스페이스 패치가 들어가는데 저는 이 패치를 보니까 슈프림 노스페이스 콜라보 제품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마침 슈프림 콜라보 라인 특유의 화려한 패딩을 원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시노맛 낭낭한 프린팅 눕시도 나왔는데 이번 겨울철 아우터에 포인트 빡세게 주고 가고 싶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코디를 짜봤으니까 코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배색으로 살짝 포인트가 들어간 카키 팬츠와 매치를 해줬는데 확실히 이런 눕시 라인이 카키 팬츠들과 무드가 비슷해서 조합이 너무 잘 맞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인트 팬츠도 좋지만 역시나 카키 팬츠 하면 이렇게 카고 팬츠가 아니겠습니까? 예. <laughs> 그래서 오늘만큼은 눕시와 카고 팬츠가 일 티어 사기템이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하단에 스트링을 조여가지고 숏하게 스타일링을 해줘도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 굉장히 잘 어울리는 편인데, 근데 또 카키만 표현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스티치로 살짝 포인트가 들어간 검정색 팬츠를 매치해줘도 너무 잘 맞는데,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선그릴을 뒤로 써서 느낌만 내줬는데, 아니씨 아까부터 왜 자꾸 뒤로 쓰냐 할까봐서 보여드릴게요. 어? 어, 바로 스키타로 달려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부담스러워서 맛만 내주려고 이렇게 써준 거다. 근데 사실 위에 프린팅 포인트가 세서 하의를 가볍게 가주는 게 실패 확률이 가장 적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없이 실루엣만 맞춰줘도 과한 느낌 없이 데일리하게 소화하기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무난한 코디 몇 가지 보여드리자면은 프린팅이 구름에 덮인 지구 프린팅이라 그런지 연청과 상쾌하고 시원한 느낌으로 컬러 매치가 너무 좋아서 이게 카키 다음으로 잘 어울리는 바지라 생각이 들고, 이렇게 중청 팬츠도 프린팅을 잘 보면 바다가 파란 계열이기 때문에 비슷한 중청을 매치해줘도 좋거든요. 약간 상의 있는 컬러를 따라서 매치를 해준다 생각하면 쉬운데, 이런 식으로 메신저백까지 매주면은 무난하게 입기 좋은 캠퍼스 룩으로도 캐주얼하게 잘 녹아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포인트가 강하지 않은 톤 다운된 팬츠들과 조합이 좋은 이유가 아우터에 포인트가 있기에 하의로 눌러줘서 코디를 해주는 게 좋다는 건데, 여기서 안 좋은 예시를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상의랑 하의만 보면 굉장히 괜찮은 코디지만 아우터에도 포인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포인트가 과하게 분산이 돼서 개인적으로 과하다는 느낌이 좀 들기 때문에 어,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저는 선뜻 권해드리기 어려울 것 같네요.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laughs> 요 패딩이 남았는데 확실하게 포인트 주는 코디 위주로 짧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코디의 일 등 공신 카고 팬츠를 입어줬는데 어, 저는 엄청 부담스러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아우터에만 확실하게 포인트를 주니까 이게 합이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생각이 든 게 아예 아싸리 확실하게 스트릿 포인트를 넣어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laughs> 레이어드용 나일론 후드와 함께 장갑을 매치해줘서 아우터의 스트리트한 맛을 살려줬는데, 이번 쇼미일레븐에서 던말릭님이 또 이런 스타일링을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뭔가 랩이라도 해야 되나 싶은데 그건 좀 그렇고 <laughs> 비슷한 느낌으로 다른 코디 계속해서 보여드리자면, 자, parachute 팬츠와 안에 후드를 레이어드를 해줘가지고 이게 상의 하의만 보면 무난한 코디지만 아우터의 포인트를 확실하게 줘버려가지고 과한 듯 과하지 않게 밸런스를 맞춰서 코디를 해줘도 정말 좋고, 여기서 하나 더 짜!
이렇게 연청 바지와 함께 old school boom bap 조질 것 같은 느낌의 청바지 코디와도 은근히 잘 녹아들더라고요. 자, 어쨌거나 포인트는 아우터가 과해 보이지 않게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 정도로 정리하면서 이번 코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노스페이스 화이트라벨의 패딩들을 이용해서 코디들을 보여드려봤는데, 제가 오늘 daily한 코디도 보여드렸지만 스트릿 코디 위주로 간만에 좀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거기에도 사연이 있는 게 눕시랑 힙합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오랜 역사의 관계성이 있거든요. 근데 마침 이번 노스페이스 화이트라벨이 쇼미더머니 십일 제작 지원까지 해주니까 업로드되고 약 네, 네 시간 뒤에 네 시간 뒤에 이제 쇼미더머니 하니까 어, 저는 그거 보러 가볼게요. 여러분도 즐거운 금요일 쇼미와 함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혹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패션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바!